최근 열렸던 아제르바이잔 바쿠 대회에서는 박준용 선수가 출전하여 UFC 9승에 성공했습니다. 두 번의 눈찌르기와 그라운드 4점 knee kick 반칙까지 당했음에도 결국 투혼을 발휘하면서 승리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박준용 선수 경기 관련 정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이스마일 나우르디에프는 원거리에서 시작하는 파이터입니다. 과거 웰터급과 슈퍼 웰터급에서 활동해온 만큼 신체 프레임이 크지 않아서 상대와 지속적으로 몸이 엉키는 것보다는 원거리에서 자신의 장기인 강한 킥으로 견제하다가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힘을 크게 한번 쓰고 빠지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반면 박준용은 펀치가 닿는 복싱거리를 잡고 지속적으로 엉키거나 grappling을 통한 체력 싸움을 해서 상대를 잠식시키는 스타일입니다. 서로의 스타일이 정반대인 만큼 이번 경기는 거리가 중요했고 이스마일의 입장에서는 박준용이 가까운 거리를 잡을 때 스텝으로 빠지거나 큰 타격을 맞춰서 박준용을 튕겨내야만 했습니다. 박준용이 접근해오자 이스마일은 큰 타격을 맞추는 선택을 했고 실제로 박준용의 안면에 클린 히트를 여러 차례 적중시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박준용은 다운될 정도의 치명타까지는 입지 않았고 상당수의 타격을 흘려내거나 팔로 방어해냈습니다. 그렇게 1라운드 후반이 되자 이스마일이 지치면서 점차 느려졌고 결국 박준용이 클린 히트를 몇 차례 맞추면서 흐름을 가져옵니다. 박준용은 흐름을 가져온 1라운드 후반부터 세 번의 반칙을 당하게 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눈찌르기였고 세 번째는 그라운드 상황에서의 안면 4점 knee kick이었습니다. 박준용은 클린치 상황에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있었고 명백한 그라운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때의 안면 knee kick은 반칙입니다. 그런데 직후 상황이 여러가지 측면에서 기괴하게 진행되었는데 우선 이스마일이 4점 knee kick 반칙 이후 타임아웃이 선언되었음에도 후속 pounding을 친 다음 펜스에 올라가 세레머니를 한 장면이 있었고 다음으로는 타임아웃 이후 심판과 닥터의 후속 처리 상황입니다. 정식 규정대로라면 이렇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반칙 상황이 생겼을 때 5분의 회복 시간이 부여되고 선수의 건강 상태가 우려될 경우 닥터를 부를 수 있고 닥터가 선수 상태를 보고 시합 중단 여부를 결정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선수가 시합 재개 가능 여부를 주어진 시간 내로 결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는 박준용 선수의 동의 여부를 묻지 않고 심판은 그냥 얘 괜찮음 할 수 있어 라는 닥터의 말만 듣고 2점 감점만 부여된 채로 경기가 강행되었습니다. 도중에 오른쪽 눈을 가리고 시야 점검을 했을 때 박준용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을 했음에도 말이죠. 경기 후 박준용의 인터뷰에 따르면 그냥 문을 닫길래 싸워야 하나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물론 닥터 스탑도 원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시합 재개 이후 박준용은 시야에 문제가 생겨 플랜을 수정해야만 했습니다. 다시 시작되자마자 곧바로 밀고 들어가서 grappling 싸움을 걸었고 이스마일이 잘 막아내고 오히려 takedown까지 성공하며 상위 포지션을 잡나 했지만 1라운드에서 이스마일은 이미 어느 정도 체력 소모를 한 상태였고 작은 프레임의 선수가 grappling을 하다 보니 체력이 더욱 빨리 소진되었고 박준용이 하위 포지션에서 탈출하고 오히려 백을 잡았을 때에는 이스마일이 이미 방전되어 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3라운드 초반 박준용이 클린치와 목 컨트롤을 하는 상황을 보면 이스마일이 회복을 거의 하지 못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남은 시간 내내 박준용이 컨트롤을 하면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박준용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마도 언어적인 문제 또는 심판의 미숙함으로 인하여 박준용의 동의 여부 없이 경기를 진행시킨 문제는 있었지만 어쨌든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박준용은 닥터 스톱을 원하지 않았다고 했고 결국 이겨야 할 선수가 경기에서 이겼기 때문에 이스마일의 3연속 반칙은 크게 불타지는 않았습니다. 인스타에 쓸데없는 글을 올려 자살골을 넣기 전까지는 말이죠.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반칙 상황은 눈을 찌른 내 실수가 맞다. 두 번째 상황에서는 주먹을 쥐고 있었고 글러브에 찔린 것이다. 나는 결코 4점 knee kick을 일부러 하지 않았다. 박준용의 무릎이 닿아 있는 것이 내 각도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1, 2라운드는 모두 내가 박준용을 압도했다. 2점 감점 때문에 경기 플랜과 멘탈이 깨져버렸다. 이렇게 정신승리 및 변명을 하는 글이 올라왔는데 물론 국내 격투 팬들의 댓글도 있었지만 해외 팬들의 댓글이 훨씬 더 매운맛이었습니다. 참고로 두 번째 반칙 상황도 느린 장면으로 보면 눈을 찌르기 직전에는 손이 펴져 있었고 찌른 직후에 주먹을 쥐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글에서는 타격에서 자신이 박준용을 맞춘 장면만 골라 편집해서 올리면서 다시 한번 정신승리 글을 올렸고 한 번 더 두들겨 맞는 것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실수를 깨끗하게 인정하고 승복했더라면 훨씬 보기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고석현의 상대였던 오반 엘리엇은 패배한 이후 큰 배당 차이를 내고도 패했다면서 해외 팬들에게 욕도 먹었지만 깔끔한 승복 이후 많은 위로와 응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3연속 반칙을 한 이스마일이 주목받기보다는 눈에 부상을 안은 채로 승리한 박준용이 좀 더 주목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아제르바이잔은 캅카스 산맥 근처에 있는 국가로 고향이 체첸이고 무슬림인 이스마일의 홈이기도 했습니다. 박준용은 원래 5월에 경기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UFC가 아제르바이잔 대회를 6월에 급하게 추진하면서 일정과 장소 변경도 받아준 경기입니다. 심지어 이스마일은 UFC에서 퇴출 이후 복귀하여 3연승 중이었던 브루노 실바에게 승리한 상태로 박준용과 비교했을 때 분명히 하위 랭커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박준용의 투혼이 해외에서도 꽤나 화제가 되는 만큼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